오늘 사방산을 경유해가지고 뤄푸산을 거쳐서 정문으로 하산하는데 약 한 18km 갑니다.
然后在车是在罗浮山景区大门那里。
오늘 등산은 21명입니다. 아, 여기 숙소도 아주 멋지게 세워져 있다. 아, 힘들다. 아주 가파른 오르막을 올라오면은 또 평지가 있고 또다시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1등 하는데 젊은 애들 못 따라온다. 아이고, 또 한 봉우리 올라왔습니다. 아, 따뜻다. 오늘 뤄푸산 산행 아주 먼 거리입니다. 21명의 젊은 중국 친구들이 올라오는데 전부 다 뒤처졌습니다. 처음에는 잘 가더니만 다 처지네. 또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아따, 리본 많이 붙여놨다. 빨간 리본 엄청 붙여놨네.
慢慢滑，慢慢滑。
미안, 미안. 계속 오르막이다. 계속 오르막. 내가 여기 15번째 오고 있지만 오늘도 무척 힘듭니다. 아이고, 아주 가파른 길을 계속 계속 올라오니까 여기에 바위 쉼터가 있습니다. 아, 여기 좀 쉬었다 가야겠다. 드디어 대나무 터널이 나왔습니다. 대나무 터널을 지나갑니다. 봉우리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완만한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이쪽으로 계속 가면 됩니다. 저 멀리 뤄푸산 정상 페인팅이 보이고 여기 바로 앞에는 사방산 정상이 보입니다. 아, 시원한 바람 부네. 두견화가 피었습니다. 사방산을 지나갑니다. 사방산에서 뤄푸산으로 가는 등산길이 뻗어 있습니다. 야, 이거 무슨 꽃이고? 자, 두견하고 또 다르네. 크고 작은 봉우리를 계속 넘고 넘어야 합니다. 바위 군락지를 지나갑니다. 암벽이 나타났습니다. 또 하나의 봉우리에 올라왔고 앞으로 가야 할 능선이 뻗어 있습니다. 아, 두견화가 아름답게 피어있다. 와, 아주 좋아요. 오늘 두견화 산행입니다. 드디어 야호봉을 지나갑니다. 여기는 대나무 터널을 많이 지나갑니다. 여기가 발운사 삼거리입니다. 해발 1155m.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발운사, 오른쪽으로 가면은 비운정입니다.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비운정이 점점 가까워집니다. 저 멀리 비운정이 보입니다. 요 앞에는 발운봉입니다. 여기는 발운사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발운봉입니다. 발운봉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드디어 비운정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비운정에 사람들이 많네요. 아, 빨리 비운정 가자. 드디어 뤄푸산 정상 비운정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1296m 비운정입니다. 내가 뤄푸산에 있다. 너를 사랑한다. 그 아래는 난두사 사찰이 보이네. 옛날에 돌무덤이 있었는데 지금 하나도 없어졌습니다. 발운사나 정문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아, 여기에 태양광이 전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발원사로 갑니다. 여기가 뤄푸산 휴게소입니다. 분수요 역참입니다.
来喝水啊！
분수요 역참에서 새로운 길이 생겼네. 옛날에 이 길이 없었는데 이쪽으로 가면 케이블카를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봉우리로 올라갔는데 지금은 옆으로 잔도가 만들어져 있네. 잔도가 아주 멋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 리프트 타는 대로 내려가네. 리프트 타는 종점과 연결됩니다. 야, 대단한 시설을 만들어 놨네. 옛날에 전부 다 등산로였는데 오늘 등산로를 따라 내려가려 했더니 새로운 길을 만들어 놨어. 진짜 중국 대단하다. 야, 이거 옛날에 사자바위가 있었는데. 이제까지 이 바위 이름을 몰랐는데 운봉암이네. 진짜 잘 만들어 놨다. 전망대를 만들어 놨어. 와, 끝내준다. 야, 이 능선 등산로에 완전히 새로운 시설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잘 다니게 만들어 놨어요. 옛날에 이쪽으로 등산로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다녔어. 근데 지금은 저 전각을 짓고 시멘트로 전망대를 만들고 길을 만들어서 저 밑에 리프트까지 연결시켜 놨습니다. 시멘트 계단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아주 다니게 편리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누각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공사 중입니다.
相当于一个大型公园。